설치 여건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. 2시간 전후로 이렇게 작업 시간은 걸리고 그 안에 소비자한테 설명해주고 안내해주는 시간도 들어 있습니다. 기존 환기 시스템은 pre-filter와 medium 필터 두 가지로 되어 있는데요. 나비엔 청정환기 시스템은 4단계 필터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서 집안에서 맑은 공기를 계속 누리실 수가 있죠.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좋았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부분은 에어 모니터가 있어서 실시간으로 집에 있는 공기질을 체크를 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 이제 가장 좋았던 것 같고요. 저도 사용을 하고 있어서 좋은 부분을 하나 말씀드리면 와이파이가 되면 외부에서도 공기질을 확인을 하고 가동도 할 수가 있습니다.